저요.
그래. <laughs> 자, 이십 씨 일 빼기 이십 씨 이 더하기 이십 씨 삼 빼기 이십사 더하기. 내가 알고 있는 저런 모양에서 제일 간단한 모양은 뭐냐면 이십 씨 영으로 출발해서 그 다음 빼기 이십 씨 일, 다음 더하기 이십 씨 이 빼기 이십 씨 삼. 이건 이쁘단 말이야. 왜 이게 막, 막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지금 짝수 번째는 전부 다 플러스니까 맨 마지막에 더하기 이십 씨 이십으로 끝났다면 이건 뭐라고 확인할 수 있죠? 이건 몇이야? 이 영인 거 알죠? 맞죠? 일 마이너스 일이 이십 승이니까. 근데 여기서 저게 지금 요 부분 이십 씨 일부터 요 직전에 있는 이십 씨 십구까지만 이게 이항을 한 거야. 맞잖아. 그럼 남은 놈이 좌변에는 이십 씨 영 더하기 이십 씨 이십이 남아있고 이걸 다 이항하면 저게 나온다고. 이십 씨 일 빼기 이십 씨 이 더하기 이십 씨 삼 빼기 쪼르르 더하기 이십 씨 십구가 되는 거야. 답이 이건 거야, 이거. 일 더하기 일, 이. 처음 한 번 하면 이거 이제 다 하겠죠.